안녕하십니까. 후후한의원 이정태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청년기 발기부전과 장년기 발기부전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발기부전이 발생하는 연령에 따라서 원인이라든가 증상이라든가 또 치료에 대한 내용들이 좀 달라지는데요. 오늘은 그 부분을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청년기와 장년기의 연령대가 어느 정도인지를 좀 판단해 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청년기는 대개 이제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십 대 미만의 십 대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간헐적으로 십 대도 이런 문제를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장년기는 이제 오십 대 이상의 예, 연령을 얘기한다고 볼 수 있겠죠. 아, 증상에 있어서도 이 두 연령대의 차이가 좀 있는데요. 이 청년기 연령들은 대개는 그 충동이라고 하는 부분들, 우리가 이제 발기를 살펴볼 때 충동이 돼야 되고, 충동과 흥분 유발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강직도가 형성이 돼야 되고, 또 강직된 상태에서 발기 유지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본적으로 이 청년기는 충동이라는 부분 또는 흥분이라는 부분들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큰 문제가 없고 성욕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실 충동이나 흥분이라고 하는 부분하고 성욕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어, 이제 맥락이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근데 충동이나 흥분이 잘 되는데 박사, 발기됐을 때 막상 강직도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라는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하고, 또 강직도가 존재하더라도, 강직이 된다 하더라도 충분하게 발기 유지가 안 돼요, 중간에 사그러듭니다 라는 형태로 표현을 많이 합니다. 반면에 이제 이 장년기, 어, 연령이 이제 좀 높아지시게 되면 증상이 물론 이제 충동이 뭐 흥분이나 충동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라고 하는 분도 있겠지만 안 되는 분들도 있어요. 어, 아예 욕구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서 여성에 대한 마음이 아예 없습니다 라고 호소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이십 대나 사십 대 뭐 요 그룹에서는 사실은 충동 자체가 없는 분들, 흥분이나 욕구 자체가 없는 분들은 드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좀 차이점이 있고요. 강직도. 강직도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흥분이 좀 가능은 해도 당연히 이제 강직도가 떨어져 있겠죠. 그리고 이제 충동 자체가 아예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는 분들은 아예 첫 스타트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 강직도도 아예 존재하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통된 요소는 발기 유지가 안 됩니다.
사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예, 어떤 성적인 신호에 대해서 내가 지속적으로 반응 유지가 돼야 되는데 예, 연령에 상관없이 반응 유지가 어려운 상태가 된다는 걸 이제 보여줄 수 있고요. 볼 수 있고, 원인 등을 좀 살펴보면은 이 청년기는 제일 흔하고 압도적인 어떤 원인들이 첫 번째입니다. 음, 과도한 사정들. 어, 청년기에 있는 분들 열에 한 여덟 명, 아홉 명은 대부분 이 과도한 사정 때문에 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장 정력적으로 그 활발하고, 어, 여건이 좋은 요 연령대에 과도한 사정으로 인한 쇠약성조로가 제일 많습니다. 좀 아이러니한 부분이 있죠. 예, 장년기에 있는 분들이 발기 등도 좀 약할 수밖에 없고, 어, 이런 쇠약함에, 쇠약함에 대한 문제가 제일 많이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청년기 때 이제 이런 문제를 많이 살펴볼 수 있다는 거고, 물론 뭐 이 청년기 때 특히 이십 대 같은 경우에는 발기가 발생, 발기부전이 발생하는 빈도 자체가 좀 다릅니다. 약 한 이십 대 같은 경우는 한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칠 퍼센트. 어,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내외의 그 빈도를 갖고 있고, 이 장년기 넘어갈수록 이제 빈도 자체가 커집니다. 전체 연령 그때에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또는 이제 나이가 먹을수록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많아지게 되겠죠. 음, 어찌됐건 이제 과도한 사정이 가장 큰 이유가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전립선 등의 변화가 생겨서 전립선의 염증이라든가 뭐 부종이라든가 아, 이런 변화가 생긴 다음에 에, 이 차적으로 이제 발기 약해지는 경우가, 아, 종종 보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리나 정서적인 요인, 대부분 이제 경험의 문제들, 어, 경험할 때 첫 경험이라든가 또 관계 중에 여러 가지 이제 강박이나 초조한 문제들, 또 불안한 문제들, 또는 심리적 개입에 의해서, 어, 실패를 경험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을 수 있고요. 연배가 이제 높아지시면, 에, 원인이 조금 달라집니다. 아, 대체로 이제 아무래도 연령에 따른 퇴행성 변화들, 한마디로 이제 나이가 드시게 되면 노화가 발생이 되죠. 그래서 신경이라든가 혈관들, 또 이제 중요한 이제 호르몬들, 어, 이런 남성 호르몬 같은 이런 호르몬 변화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신경도 퇴행성 변화가 생기고, 그다음에 혈관 벽도 자꾸 이제 낡고 상처가 많아지고, 이런 문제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아, 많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사질환들, 그러니까 당뇨나 비만, 대부분 이제 살이 찌신 분들한테 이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이 비만이 이제 모든 질환에 이제 뭐라고 할까요? 일 차 요인이 많이, 일 차 요인으로 작동을 하죠. 당뇨를 유발하거나 또, 또 뭐 고혈압, 고지혈증, 뭐 이런 요소들을, 예, 같이 갖고 있는 경우에, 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발기 등이 약해지는 문제가 존재할 수 있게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비만에서 출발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요거를 해결하는 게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지속된 음주나 흡연, 술을 먹거나 담배 피는 문제인데, 이 젊은 층에서는 없던 문제가 이제 생기는 거 뭐냐면 여기 지속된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젊은 층은 아무래도 이제 술을 많이 먹고 흡연을 한다 하더라도 어, 혈관이나 신경의 기초 조건이 좋을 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이제 누적된 시간이 좀 적죠. 근데 이제 이렇게 오십 대가 넘어가시고 사십 대 후반부터 넘어가면 이게 뭐 오 년, 십 년, 십오 년씩 이런 음주와 흡연력이 이제 쌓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발기에 영향을 줄 만큼의 이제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다음 이제 치료는 어떻게 진행하면 되냐면, 아무래도 이제 뭐 이런 과도한 사정에서 비롯된 발기 문제는 이걸 제한하는 게 이제 일 번이기 때문에, 예, 금욕생활 먼저 좀 해야 되겠죠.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쇠약해진, 어, 호르몬과 신경물질의 어떤 회복을 도모하기 위해서 원인 치료, 금욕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뇌에서 발생하는 그런 신경학적 요소들의 기능적 회복을 돕는 어떤 뭐 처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회복을 도모하게 됩니다. 그리고 뭐 전립선에 문제가 있었다, 염증성 변화가 있었다 그러면 당연히 염증을 치료해야 되고요. 또 이런 심리적인 정서적 요인이 있었다라고 할 경우에는 뭐 대증 약물들 좀 활용을 해가지고 성공의 경험들을 좀 만들어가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 청년기 때는 대부분 가역적 회복입니다. 가역적 회복은 어, 예전의 상태로 돌아간다는 거죠. 사실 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거의 백 퍼센트에 갔다 갔게끔 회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외가 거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내가 원래는 나쁘지 않았다가 이런 요인 때문에 나빠진 청년기의 발기 문제는 거의 예외 없이 회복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상이 나타났다, 나타났다 하더라도 너무 지나치게 공포스러워하거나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원인을 찾고 치료를 모색하시고 하시면 반드시 회복하는 문제니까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장년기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당연히 원인 치료가 필요하겠죠. 이제 이런 세 가지, 뭐 이거 외에도 있으나 주로 볼 수 있는 이런 세 가지의 원인들에 대해서 원인 치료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대개 보시면 다들 퇴행성 변화라든가 이런 대사 문제라든가 또 음주 흡연도 지속된, 즉 시간이라는 개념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장기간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노출된 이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치료 기간이 비교적 깁니다. 여기 청년기에 비해서는. 청년기인 분들은 대개는 임상에서 보면요, 한 삼 개월 정도?
대, 대개 한 삼 개월 정도쯤이 보편적인 시간, 회복 시간이라고 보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런 대사 문제라든지 퇴행성 변화 문제는 일 차적인 이 요인들이 회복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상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시간을 갖고 꾸준히 좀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적어도 뭐 한 삼에서 육 개월이나 뭐 이렇게 아주 이런 대사 문제라든가 이런 변화 문제가 클 경우에는 요거 이상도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복 자체가 장년기 있는 분들은 좀 완만한 편입니다. 반면에 이제 청년기에 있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기점, 임계점 이상 딱 올라가면 예전 모습으로 바로 회복되는 그런 모습도 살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반가역적이다. 이 반자를 왜 썼냐면 돌아는 갑니다. 가역적으로 회복이 되, 되긴 하는데, 어, 이렇게 예전 모습으로 백 퍼센트 회복된다는 개념보다 거기에 가깝게 회복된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육십 또는 육십 대 중반 뭐 이런 선생님들 같으신 경우에는 오시게 되면 저희들이 목표를 할 때도 한 짧게는 이 년에서 어, 그분의 이제 건강에 대한 수준이라든가 조건이 좋으실 경우에는 오 년 정도, 그러니까 적어도 오 년 전에 젊은 시절에 신체적인 조건을 회복하는 걸 목표로 해서 그 정도까지를 이제 회복이 되는 어, 목표치로 보고 이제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반자란 얘기는 이걸 이렇게 노력을 했을 때 젊은 시절, 젊은 시절에 그런 아주 강직함과 단단한, 어, 단단함과 유지되는 시간을 그대로 다 이게 확보할 거냐, 그러긴 좀 어려움이 있다. 대신에 우리가 이제 성관계를 하는데 문제 없을 정도, 또는 내가 이제 약물을 조금 써서라도 도움을 받더라도 충분히 성관계는 가질 수 있을 정도의 조건까지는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다. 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청년기하고 장년기 발기부전은 이제 이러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들 내용들에 대해서 어 이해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오늘은 이 부분을 가-, 가지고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